이런 형식의 멜로디 쇼츠는 듣기 편안한 소리와 게임 형식으로 제작되어서 많은 바이럴을 일으키고 수많은 돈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특히 유튜브와 틱톡에서 큰 호응을 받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시청자들의 반복적인 시청으로 인한 알고리즘 공략이 가장 큰 이유입니다. 이 채널은 인트로에서 보여준 영상을 쇼츠로 업로드하여 운영 중인 채널인데요. 프로필에 본인의 얼굴을 보여주고 있지만 본 영상에서는 얼굴을 드러낼 필요도 없습니다. 그런데 놀라지 마십시오. 이 채널의 구독자는 무려 500만 명, 가장 많은 조회수를 뽑아낸 영상은 4억 2천회입니다. 1억 조회수를 넘긴 영상이 5개가 넘습니다. 이 영상들 아까 보여드린 영상과 똑같아요. 하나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건반 같은 판에 구슬이 굴러다니면서 음악을 만들어내고 있죠. 이런 영상 만들기 어려울 것 같죠? 제가 인트로에서 보여드렸던 영상 기억하시나요? 이 영상은 제가 직접 만든 것인데 제작 과정이 단 1분도 안 걸렸고 손 하나 까딱 안 했다면 믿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 영상 다 보시면 1분 만에 멜로디 쇼츠 만드는 방법, 그 모든 것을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의 월 예측 수익은 월 9,300만 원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계획입니다. 첫 번째, 멜로디 녹화. 두 번째, 영상 업로드. 간단하죠? 지금 여러분 머릿속에 가장 문제라고 인식되고 있는 작업이 무엇인가요? 도대체 이 영상의 음악과 건반, 구슬 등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이게 문제죠. 그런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알려드리는 그대로 하시면 아무것도 안 하고 녹화 버튼만 띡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알아서 자동으로 영상은 만들어집니다. 심지어 저작권 문제도 없습니다. 해당 영상을 녹화하기 위해서는 어플을 하나 다운로드 받아야 하는데요. 바로 비트 바운스라는 어플인데요. 이 어플은 음악의 타이밍에 맞춰서 화면 터치를 하면 멜로디가 생성이 되는 게임입니다. 게임을 실행시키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메인 화면을 보시면 영어로 되어 있긴 한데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각각의 항목은 멜로디 게임이고 옆에 보시면 난이도가 나와 있습니다. 하나를 클릭하고 들어가 보시면 아까 영상에 나왔던 건반과 구슬이 모두 등장하죠. 그리고 구슬이 건반에 낙하하는 타이밍에 맞춰서 이렇게 터치를 해주시면 멜로디가 형성됩니다. 그런데 한 번이라도 틀리시면 게임은 종료가 이렇게 되는데요. 아니 그러면 단 한 번도 틀리면 영상을 못 만드는 것이 아닌가? 네, 당연히 아닙니다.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게임을 직접 할 필요가 없습니다.
메인 화면 하단에 보시면 User Levels를 클릭합니다. 이곳에서는 앞에서 보여드렸던 게임을 우리가 직접 플레이하지 않더라도 자동으로 움직이게 하고 심지어 녹화까지 가능하도록 만들어준 카테고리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들 중 원하는 게임을 하나 선택하고 들어갑니다. 여러분이 만약 안드로이드 유저라면 화면 녹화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서 녹화를 해야 하고, 아이폰 유저라면 게임 자체적으로 화면 녹화 기능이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아이폰이기 때문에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좌측 상단에 보이는 레코드 모드를 ON으로 바꿔야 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우리가 게임을 컨트롤 할 수가 없고 알아서 자체적으로 움직이는 게임을 녹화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면 녹화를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녹화 모드를 켰기 때문에 이렇게 비디오 녹화가 시작이 되고 게임 또한 자동으로 재생이 됩니다. 우리가 게임을 할 필요가 없이 그냥 이 게임이 끝날 때까지 기다리기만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제 화면을 보시면 영상은 나오는데 소리는 안 나오죠? 이게 정상입니다. 녹화되는 동안 소리가 안 나옵니다. 게임 녹화가 끝난 후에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녹화가 이렇게 완료가 됐고 자동으로 우리의 사진첩에 저장이 됩니다. 사진첩으로 들어가서 소리를 켜주시고 한번 시청해 보겠습니다. 대박이죠? 쇼츠나 릴스에서 인기를 정말 많이 끄는 동영상들의 비밀이 바로 이겁니다. 우리는 녹화하는 시간 단 1분만 기다리면 됩니다. 이제 영상은 다 만들어졌으니 업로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업로드도 휴대폰으로 가능합니다. 유튜브 어플로 들어가시면 하단에 플러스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시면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까 녹화해둔 영상을 선택하시고 다음을 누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작업을 해야 하는데요. 바로 쇼츠 스티커 기능입니다. 이 스티커 기능을 통해서 영상에 댓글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우측에 보시면 물음표 모양을 누릅니다. 그러면 질문하기라고 나오죠. 여기에 사람들이 영상을 끝까지 보게 하는 작업을 해주는 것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야만 알 수 있는 질문을 시청자들에게 던져주는 것이죠. 저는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요. 구슬은 총 몇 번 튀나요? 이건 진짜 영상을 다 본 사람들만 댓글을 달 수가 있겠죠. 또한 영상을 집중해서 보기 때문에 시청 지속 시간이 매우 늘어날 것이고요. 그리고 다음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음을 누르기 전에 이 질문의 위치도 우리가 지정할 수 있는데 저는 위쪽에 하고 다음을 누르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에서는 큰 의미는 없지만 쇼츠 썸네일 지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쇼츠 썸네일은 휴대폰으로 업로드 하실 때만 지정이 가능한데 좌측 상단에 우리의 영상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장면을 여기서 선택이 가능하고 그 장면이 바로 썸네일이 되는 것입니다. 원하는 장면을 선택해 주시고 완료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쇼츠에 제목을 적고 저는 공튀기기 뭐 이 정도로만 해가지고 하단에 있는 업로드를 누르시면 최종 업로드가 완료됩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오늘 영상 대박이지 않습니까? 처음에 보여드린 500만 유튜버의 채널을 벤치마킹하여 어떻게 하면 쉽게 멜로디 쇼츠를 만들어낼까 많은 고민을 하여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다양한 주제를 통해서 유튜브를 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있지만 유튜브에서 성공하기 위한 첫 번째 과제는 차별화와 본인만의 스타일을 가꾸는 것입니다. 유튜브 수익화의 비밀은 돈강TV의 유튜브 올인원에서 모든 것을 다루고 있습니다. 유튜브 올인원은 유튜브 입문자 바이블로 평가받고 있으며 크몽에서 베스트셀러, 최고의 서비스로 인정받았습니다. 현재 엄청난 할인 및 payback 이벤트 진행 중이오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 됩니다. 감사합니다.